나 연막 잘랐으니까 이제 연막 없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 안 나.
챔버 백오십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오십일.
궁금증. 예를 들어서 만약에 천육백 디피아이에 영 점 일이랑 팔백 디피아이에 이야 그러면 똑같은 건가? 단순 계산으로? 이거 움직이는 거는 똑같지 않아? 결국에는 단순 계산식 곱하기 때리면 그냥 천육백이라는 소리잖아.
Dot per inch를 디피아이라고 하는데.
저게 높을수록 해상도가 높아지는데 해상도가 높으면 화면에 나오는 티렉 이렇게 말이 어렵냐? 결론은 이렇게 해도 비슷하지만 미세하게 다르다 이 뜻이지. 웬만한 일반 시민은 <laughs> 못 느낀다 이런 거야? 아, 모니터 좋을 시 체감 된다. 대신 업그레이드 때는 잘 모를 수도 있지만 다운그레이드 될 시 느낄 수도 있다 이건가요? 결론 내리겠습니다. 나는 못 느낀다. <laughs> 예전부터 좀 궁금하긴 했거든. 근데 결론은 나는 못 느낀다. 이거 신경 쓸 필요 있으면은 연습이라도 좀 더 하고 방송이라도 좀 더 키고 게임을 더 많이 해라. 네, 완벽한 정리가 됐습니다. 아싸 커로드. 근데 외박이면은 보통 나와서 여자친구 만나고 밥 먹고 잠깐 놀다가 지금 시간은 졸리지 않나? 졸리돼서 자다가 나왔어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지금도 기상 나팔 소리야? 안 바뀌었겠지? 노래 나온다고? 개좋네. 제가 어른 되면 통일돼서 군대 안 가도 되겠죠? 나도 그거 다섯 살 때 생각했었다. 절대 간다. 너가 먼저 가.
아!
잘했어.
박스 뒤.
어. 미안해. 나도 모르게 <laughs> 너가 먼저 가라고 했어.
와!
그게 더 승률이 높긴 해.
이겼으니 됐지.
어떡... 근데 네 명만 잡으면 되는 거지?
벌떼처럼 달려.
막아줘. 비 소리 있었어. 비 온다. 아, 못 잡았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유, 잠시만요. 너무 멀어요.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내가 해체할게.
됐어.
오예.
욕심나서 에이스 하려다가 너무 이기고 싶어서 안 갔어. 진짜야.
그게 맞는 거긴 했어.
죽이게 두진 않.
사십, 아이소 사십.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이소가.
아이고. 어, 서로 막 쏴.
네가 먼저 막 샀다. 아, A 좀 막아줘.
네 상대는 나다.
아, 내가 끌려갔는데? 이겼어. 근데 <laughs> 구해줄 사람이 없었어.
아, 가. 오, 야, 이거 무슨 콤보야?
이거 어떡하지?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빨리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아!
아군이 한 명 남았.
이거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밀어야 되나 그냥 여기를? mid랑 A 조심. 이번에 이겨줘라.
스파이크가 중앙
있다, 언니. 아! 아, 저 또라이.
나이스, 진짜.
<laughs>
시야를 훔치겠어.
아.
우와.
어, nice.
오른쪽에 있다.
Nice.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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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둘 다 B야, 둘 다 B야. 돌리는 걸 레이나가 그냥 잡으면은 쉽게 쉽게 이길 수 있다. Nice.
B 좀 많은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Nice.
오.
진짜 게임 더럽게 안 되네.
오른쪽 봐줘야 돼, 오른쪽 봐줘야 돼, 소마. 오른쪽 봐줘야 돼.
어, 짧았어.
네 상대는 나.
안, 안에까지 못 봤어.
응, 오케이.
이씨.
오, 나이스.
씨.
넌 죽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앞에 팔아, 팔아, 팔아.
아, 킬조이가 잘 쏘네. 이렇게 온다.
오, 개잘 쏴. 미친놈!
빼빼빼빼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어, 나이스.
오.
소마, 궁 있을 때는 설치하고 멀리 빠져도 돼.
응. 나 오른쪽 볼게요. 왼쪽 안 봐요.
아.
있어, 피닉스.
레이나 뒤로 온다, 메인으로.
아, 있, 있다. 메인, 메인, 메인.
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잠시.
바로 벽 세웠다, 벽. 벽 끝나고 가도 될 듯? 아, 아, 아. mid 둘, 뒤치 둘 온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잉?
어디야?
Nice, 김핑조.
어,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안 돼. 코로드 바이퍼 승률 백 퍼센트였는데.
이 카드 오랜만이다.
결국 데이트 안 하고.
이게 데이트지 뭐.
어떻게 군생활을 할만하니?
힘들지만 재밌어요.
재밌었나? 난 재밌진 않았는데.
발을 묶을게.
나 이 정도면 많이 했다. 체임버 메인이었어.
아군이 한 명.
나 미치겠다 또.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나 오늘 잠만 잤는데.
나 오늘
너무 많이 자서 그래, 그러면.
<laughs> 정신이 덜 깼나봐.
원래 잠만 자면 피곤해.
눈 깜짝할 사이.
아, 아, 스트레스. 아. 아.
어, 야. 하나 잡았다.
뭐래?
작전 개시.
아, 머리 맞았는데.
아, 까비.
아.
사 대 영? 난 아직 빵킬인데 그게 맞나?
<laughs> 맞아.
저런.
아, 에임이 흔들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아, 여기 있다. 오십이, 오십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팔십, 팔십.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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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얘 개피야.
응.
나이스.
오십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레이즈 궁 있습니다.
롱들 롱들.
와!
여기로 돌아올게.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나 지금 굉장히.
나 연막 잘랐으니까 이제 연막 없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여기로 돌아올게.
아, 진짜. 이거 안 맞고.
새 처치. 속도를 늦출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챔버 백오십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오십일.
나 없다고 울.
아! 나! 나도 개피였어. A 들어온다잉.
왜 쏟아 마라!
다녀올게. 그렇지.
복수했어.
줄 세워둬. 내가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와, 깡이치 좋았다.
이번에 뭔가 진짜 찐으로 비울 것 같지?
그럴 자격 있다고.
어.
충전이 필요해.
긴급 탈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너무 느려.
램프들 램프들.
속도를 늦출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체합니다.
어, 내가 봐줄게. 어.
아, 사십.
못 잡았어. 자, 해체.
사십, 사십. 언니 나가지 마. 뒤로 나갈 거면 뒤로 나가. 어, 나이스.
어, 왜?
요루 총 쏴줄 수 있어. 김빙주가.
아, 그래. 김...
<laughs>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챔버 구십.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해줘.
나 해줄 수 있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좋았어.
해줘.
작전 개시.
챔버 개 째고 있을 것 같은데.
어, 감침맛 나서 못 보겠네. <laughs>
와.
취미생활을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내가 좀 더 잘해볼게.
즐기자, 지는 것도, 얘들아.
헬 겁나 많아요.
더블 킬. 발을 묶을게.
좋은데?
그림 삼십, 창문.
나 없다고 울지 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센터.
B를.
어디 가실?
B 한 번 더 가죠.
하나 둘 삼.
여기로 돌아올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 피 없어서 빼.
사이트 있어요?
팀 A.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B 했다가 애들 몰리는 것 같으면 A로 돌릴까, 님들? 일단 레이즈 있었거든? 나 A 간다. 아니다.
어.
B 가자. 레이즈 정원에 있었는데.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 여기 있다. 아, 단초점에 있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꼴 좋다.
꼴이 좋아.
아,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거기 뒤에, 바로 뒤에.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녀올게.
느려져라. 줄 세워둬. 내가 간다.
오!
오,
와!
아, 느려져서 이겼구나.
우와, 저거, 굿.
방금 큰 거 해드림. 아, 앉아서 오냐. 저 레이나를 기권으로 잡을 수 있을까? <laughs> 아, 오딘 충전 엄청 많네.
아.
나 간다. 환자가 쓰러졌다.
아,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욕불을 받아라!
다음.
아, 진짜 짜증난다.
B 둘, 사이트 둘이에요.
아, 천천히, 천천히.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A로 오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시체 어딨나?
다 저쪽에 있어.
나 없다고 울지 마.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여기 있다, 삼십팔. 아!
아, 나 개피여가지고 쎄.
무결점 플레이.
나도 안 보여.
외박 때 좋은 기억을 남겨줬으면 좋았을 텐데 패배의 기억을 남겨줬네.
와, 어제 것까지 육 연패다.